자, 드디어 올해도 2027년 드리블 강의가 돌아왔습니다. 아마도 우리 친구들이 가장 많이 기대했을 강의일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게시판에도 가장 많이 언급이 되는 선생님 드리블 언제 오픈하나요? 뭐 이런 질문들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뭐 가볍게 한번 소개하는 시간 OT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드리블은 배성민의 시그니처 강의. 자, 이거는 뭐 누구나 그냥 인정하는 시그니처 강의일 것 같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벌써 강의한 지가 꽤 됐는데 선생님의 이름을 가장 많이 알린 강의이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정말 가장 자신하는 강의이기도 하고, 그래서 배성민의 시그니처 강의야. 뭐 들어보면 알 것 같아. 들어보면. 두 번째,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항상 매년 우리가 수강평을 보면 선생님들이 수강평을 보면서 이제 조금씩 방향들을 수정을 한단 말이야. 아, 어떤 게 부족했구나, 어떤 게 우리 친구들이 좀 약간 약하다고 느꼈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 피드백을 받고 수정을 해나가는데, 매년 드리블만큼은 수강평이 나쁜 걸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드리블을 들은 자와 안 들은 자가 있을 뿐 뭔가 좋다 나쁘다 호불호가 갈리지는 않는 강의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가 점수를 올리는 데 도움받은 강의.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드리블을 가장 먼저 만들었을 때 목적이었어. 그러니까 약간의 문제를 하나 정의를 했거든. 그 문제가 뭐냐면, 분명히 우리 친구들이 개념 강의는 다 들어. 개념은 다 듣는데, 근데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넘어간단 말이야. 근데 문제풀이를 넘어갔을 때 생각보다 수포자가 많아져. 아니면 내가 아, 수학은 여기까지구나 라고 한계를 짓게 돼. 문풀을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왜 그런지가 궁금했거든. 왜? 아니, 누구는 똑같이 그냥 개념 공부하고, 어떤 친구들은 문제를 그냥 수월하게 풀고, 어떤 친구들은 문제에서부터 뭔가 막히기 시작을 해. 이게 왜일까라는 문제를 정의를 시작을 했고, 그때부터 출발했던 게 드리블 강의였어. 그러니까 정말 실전적으로 우리 친구들이 점수를 올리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시작을 했고, 그리고 그게 먹혀서 시그니처 강의가 됐던 거야. 그냥 점수를 올리는데 정말 도움받은 강의. 이게 선생님이 원래 취지도 이거였지만 가장 많은 수강평 안에 들어있던 키워드였어. 아, 점수를 정말 이 덕분에 많이 올렸다. 아마 이것도 들으면 이해갈 거야. 그냥 적당하게 뭔가 개념은 이거야, 문제는 이거야, 이렇게 풀어봐가 아니라 이거를 연결짓고 어떤 문제를 접근했을 때 실전적으로 그냥 개념은 이런 식으로 적용시키는 거야 라고 실전적인 개념 설명을 통한 문제풀이까지 연결짓는 강의, 이거로 점수를 직접 올리는 강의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몇 년 전부터 이것도 선생님이 지은 이름이 아니야. 그냥 배성민의 드리블 누가 막을 건데 라고 해서 정말 밈처럼 자꾸 떠돌았고, 그리고 이 덕분에 선생님이 인지도가 굉장히 올라갔던 강의가 돼. 그래서 아마도 믿고 들을 수 있을 만한 강의가 아닐까라고 소개를 한번 이 정도로 한번 해볼게. 자, 우선 수강 대상. 개념은 알겠는데 문제가 풀리지 않을 때, 우리 그 앞에서 쭉 설명한 것처럼 가장 우리 친구들이 수강했으면 좋겠는 친구들은 여기야. 뭔가 문제가 잘 안 풀려. 물론 쉬운 문제는 풀리겠지. 이런 거잖아. 뭔가 개념서를 공부를 해. 또는 개념 강의를 들어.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문제는 풀릴 거라고. 하지만 문제가 약간만 꼬아내거나 약간만 응용하거나 아니면 문제가 조금만 어렵게 내버리면 문제를 많이 못 푸는 친구들. 그러면 그 친구들은 결국 개념을 적용시키는 연습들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냥 뭔가 개념이 말 그대로 교과서에 있는 개념, 거기를 살짝 확장한 개념까지밖에 공부를 못한 거야. 근데 생각보다 수학은 정말 그 개념만 가지고 문제를 다 풀어라. 이거는 수학 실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되기는 해. 하지만 결국 문제가 안 풀린다는 거는 이거를 점점 확장을 시켜서 문제에 적용이 안 된다는 거잖아. 우리가 알고 있는 용어로 그 문제들을 적용시키는데 풀어주는 과정들, 논리 흐름 과정들을 자세하게 풀어 써주는 강의가 드리블 강의이기 때문에 그냥 개념을 듣고 문제를 풀겠다, 이게 아니라 이 문제를 많이 풀기 전에 들어야 되는 강의. 그런 친구들이 수강 대상이야. 문제가 잘 안 풀리는 친구들. 또 하나, 3점은 풀겠는데 4점만 가면 막혀. 뭐 똑같은 얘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뭔가 쉬운 문제까지는 못 풀겠어. 근데 조금만 응용해도 안 풀려. 근데 문제는 응용한 문제들이 뭔가 새로운 걸 묻는 게 아니거든. 새로운 걸 묻는 게 아니야. 그냥 뭔가 문제에서 우리 개념에서 배웠던 것들을 약간은 숨겨내고 약간은 포장을 하고 약간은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만 더 꼬아내는 것뿐이야. 그 꼬아내는 것들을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 풀 수 있어야 되는 그 뭔가 체력을 길러주는 강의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또 가장 문제 이거. 그러니까 뭔가 개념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뭔가 우리는 문제를 많이 풀 거 아니야. 당연히 개념 끝난 다음에는 문제를 풀기 시작을 해. 근데 이 문풀이 내신까지는 이런 거지. 뭔가 개념 원리를 풀어. 그 다음부터는 뭐 센을 풀고 일품을 풀고 정말 정말 문제를 많이 풀어. 또 하나의 문제는 이제 우리 고3이 되면 알겠지만 이제 수험생은 쏟아져 나오잖아. 컨텐츠가 옛날처럼 별로 없을 시절이 아니야. 뭐 선생님 시절만 해도 너희 또래야, 너희 또래지만 선생님 시절만 해도 그냥 개념서 하면 정석 한 권, 그냥 문제집 하면 뭐 그냥 개념 정석에 있는 문제를 푸는 거고, 뭐 문제집 그냥 한두 권 뭐 해법서 뭐 이런 몇 가지가 있었고, 그러니까 정말 제한된 컨텐츠에서 공부를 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지. 너무 많은 컨텐츠가 쏟아나와. 그게 문제야. 너무 많은 컨텐츠가 쏟아나오니까 그냥 우리 내신 공부하듯이 문제를 많이만 풀면 된다라고 착각을 한다라는 거야. 아니 물론 정말 내가 개념을 통해서 문제를 어떻게 적용시키는지가 잘 응용되는 친구라면 별로 문제 없어. 많이 풀면 돼. 하지만 대부분의 친구들은 이게 아니라는 거지. 그냥 그 중간이야. 그 중간. 그대로 바로 문제를 많이 푸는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그 사이에 우리 드리블이 있는 거야. 이 사이에. 여기에 필수 강의. 하지만 얘기했잖아. 드리블을 들은 친구와 안 들은 친구들이 있다고. 안 듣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친구들이 일부 있다고. 하지만 듣고서 풀면 느낌이 완전 다를 거라고. 그거는 선생님이 확실히 해. 아, 뭔가 이제 문제가 좀 풀리는구나. 아, 이게 3점뿐만 아니라 4점도 또는 준킬러 킬러도 똑같은 일관적인 생각으로 논리과정으로 풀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들게 될 거야. 그래서 꼭 중간에 드리블을 먼저 수강하고 문제풀이 N제로 넘어가자고. 알겠지? 이게 목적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목적. 그런 거잖아. 내가 지금 못하는 거는 할 줄 몰라서. 숙달이 안 돼 있어서. 그지? 그거를 가장 효율적인 숙달을 시켜줄 수 있는 강의라고 읽어주면 될 것 같아. 그런 친구들이 아, 나도 이제 드리블을 칠 수 있구나 라고 느껴줄 수 있게 만드는 강의, 그 친구들이 수강 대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래서 한번 간단하게 한번 좀 소개를 해보면 첫 번째 드리블 개념들이 들어있어. 이게 아마도 드리블이 그래서 그 친구들이 뭔가 구분을 하기를 약간은 좀 특이하게 구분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이거를 문제풀이 강의가 아니라 개념 강의라고 같이 뭉뚱그리더라고. 뭐 선생님도 의도한 건 아닌데 여기까지를 개념 강의라고 읽더라고. 실전 개념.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아니다, 문제풀이다. 문제풀이 강의. 딱 중간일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의도하는 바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는 둘 다야. 그러니까 실전 개념 강의를 해. 그래서 그 개념들이 자세하게 쓰여져 있고 배성민의 워드로, 선생님이 얘기하고자 하는 워딩으로 너희들이 개념을 이런 식으로 읽었으면 좋겠고 이런 식으로 사고를 확장했으면 좋겠고, 아마도 빌드업을 들은 친구들은 굉장히 수월할 거고 빌드업을 듣지 않아도 드리블부터 듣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드리블만 들어도 충분할 수 있게 자세하게 풀어써 줄 거야. 하지만 혹시라도 선생님이 얘기를 듣고 여기는 좀 이해가 안 간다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풀어 쓴 게 빌드업이기 때문에 그 단어만 그냥 발췌해서 들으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이야기는 충분히 쉬울 것 같아. 실전 개념들이 들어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개념들을 그냥 하나하나의 포인트로 사고의 확장 단계야. 여기는 이 하나의 교과서 개념이 1번으로 확장, 2번으로 확장, 3번으로 확장 이런 식으로 포인트별로 다 구분해놨어. 그래서 실전 개념을 이런 식으로 머릿속에 정리를 하자라는 뜻인 거고, 두 번째, 그 다음에 난이도를 순서대로 배치했어. 그러니까 예전에 그냥 뭉뚱그려서 아, 이렇게 흐름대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쭉 배치를 했더니 생각보다 우리 친구들이 호불호는 없는 강의지만 어떤 친구들은 드리블을 되게 어렵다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반대로 어떤 친구들은 아, 드리블 너무 쉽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 문제가 뭐냐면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문제들이 기출문제들이 많아. 그러니까 내가 기출문제를 좀 많이 풀어봤다, 내가 좀 잘한다라는 친구들은 문제가 쉽다라고 느낄 수 있어. 나는 풀었던 건데? 그럼 별로 공부할 게 없겠네 라고 착각을 해. 근데 얘기했잖아. 우리 목적은 기출문제를 정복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야. 그게 문제 여기 있는 드리블에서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드리블의 가장 큰 목적은 결국 내가 이 기출문제만 풀고자 하는 게 아니라 개념을 어떤 식으로 확장을 해서 실전 개념으로 내 머릿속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문제를 접근할 때 어떤 식으로 개념을 가져다 쓰고 가장 효율적으로 문제를 풀지, 이런 것들을 전략을 모두 짜는 게 드리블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걸 전부 다 난이도로 배치했어. 그래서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정말 쉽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스텝 3까지 정말 킬러 문제까지 일관된 논리 구조로 논리 과정으로 똑같이 풀리는구나 라는 걸 느꼈으면 좋겠고, 반대로 정말 내가 드리블이 좀 어렵다, 수학이 아직 잘 안 돼 있다는 친구들은 스텝 3는 나중에 풀어도 돼. 킬러기 때문에 좀 나중으로 제껴도 되고, 정말 스텝 1, 2까지는 그래도 최대한 선생님의 논리 과정 그대로 직접 풀어보시고 직접 수업을 들을 수 있게 구성을 해놨어. 그리고 또 하나가 리드리블이야. 결국 드리블에서 가장 주고 싶은 메시지가 뭐냐면 개념과 문풀의 연결고리, 이게 1번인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각보다 너희가 정말 많은 문제를 풀면서 실력을 올릴 필요가 없다야. 그냥 제대로 드리블만 완벽하게 숙지를 시키고 숙달을 시키고 숙련을 시키면 너희 정말 점수를 올릴 수 있어. 이게 선생님이 주고자 하는 메시지거든. 그래서 반복했으면 좋겠다야. 복습을 하자고. 복습할 수 있게 최대한 구성을 해놨어. 그리고 이걸 가지고 가장 최근의 트렌드 문항 이거를 뒤로 살짝 빼놨어. 그러니까 앞에서 계속 연습하고 1, 2 연습해보고 스텝 3까지 한번 풀어보고 선생님 수업을 듣고 아, 이런 거구나 하고, 아, 최근에도 이런 유형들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이게 유형별로 아니면 그냥 소단원별로 공부라는 게 당연한 거야. 아니, 생각해봐. 모든 공부가 개념을 공부했어. 그 다음에는 숙달을 시켜야지. 숙련을 시켜야지. 뭔가 이런 유형들이 나오면 자신감 있게 문제가 풀려야지. 이게 당연히 그 다음에 할 과정들이야. 그런 다음에 확장을 해도 충분하다고. 이제는 모든 것들을 풀려야지. 이렇게. 이런 과정으로 가야 되니까 우리는 최근 트렌드 문항으로 아, 최근에도 이렇게 나오는구나. 배우고서 풀어보니까 좀 더 수월하게 풀리는구나 라고 느껴봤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난이도 특징 우리가 이제 앞에서 쭉 설명을 했지만 난이도는 우선 가장 쉬운, 어려운, 우리 어삼시사라지 가장 어려운 4점, 3점, 그리고 쉬운 4점. 얘가 한 60%, 70%야. 근데 교재의 거의 대부분이 쉬운 4점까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무조건 맞춰야 되는 문제들까지. 그런데 만약에 기출을 많이 풀었다? 그러면 익숙한 문제가 분명히 보이긴 하겠지만 얘기했어. 그 문제만 맞추고자 하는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다시 한번 풀어보고 생각을 들어야 돼. 이거는 강의를 들어야 되는 문제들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것들로 대부분이 이루어져 있고, 하지만 준킬러와 킬러 문제가 스텝 3에 여기에 포함돼 있어. 그러니까 나머지 한 30%, 40%가 준킬러, 킬러도 여기 안에 포함돼 있어. 그리고 이 킬러 문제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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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하게 풀어서 해설을 했어. 자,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우리 특징은 요놈이야. 일관된 논리야. 일관된 논리로 킬러 문제까지 풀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킬러 문제를 풀 수 있게 하는 새로운 개념은 없다야. 그냥 기존에 배웠던 개념들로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4점, 킬러까지도 똑같이 문제가 나오는데 뭔가 좀 많은 개념을 합치거나 아니면 이 개념들을 좀 더 포장해서 숨겨내거나 아니면 뭔가 꼬아서 얘를 찾기 힘들게 문제를 만들어내거나 이런 것들이 준킬러, 킬러가 되는 것뿐이라고. 그거를 느꼈으면 좋겠어. 아, 생각보다 내가 수학적인 머리가 엄청 뛰어나야 풀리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꼭 좀 느껴야 돼. 해보니까 풀리네. 해보니까 똑같네. 이런 것들을 느꼈으면 좋겠어. 이게 가장 중요한 목적인 거고, 그리고 또 하나의 목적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국 이제는 우리가 배웠던 개념과 문제들이 연결되는 것. 그냥 그 논리 과정들이 연결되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연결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가장 효율적으로 문제를 접근했으면 좋겠어. 무슨 얘기냐면 우리 그 빌드업 때도 얘기했던 거지만 일관된 논리에다가 더불어 결국 드리블의 가장 중요한 특징, 개념과 문제의 연결고리면서 이 연결고리를 매번 개념이 이거니까 A부터 시작해서 A, B, C, D, E에서 문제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거를 몇 번 하다 보면 소단원으로 뭔가 유형으로 이거를 먼저 정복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너희 머릿속을 정리하라고. 아니 우리는 수능은 타임 어택이잖아. 그러니까 시간 내에 제대로 풀리는 게 정말 중요해. 그러니까 그냥 여기 있는 연결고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해보면 똑같아. 해보니까 똑같아. 그거를 다 문제를 묶어서 쭉 풀다 보면 해보니까 똑같아. 아니 그러면 결국 A, B, C, D 논리 과정으로 문제를 Z까지 갈 게 아니라 아 이제는 A면 D야. D면 G야. G니까 Z야. 그냥 그 과정들을 이제는 머릿속에 집어넣어서 생략을 하자고. 효율화시키자고. 결국 이게 숙련의 과정인 거지. 숙련, 숙달의 과정이야. 이게 드리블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야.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거지. 문제가 안 풀리는 친구들은 왜 안 풀리는지 그 논리 과정들의 전개를 읽어보면 이해갈 거야. 아, 이래서 내가 문제가 안 풀렸구나. 개념은 알고 있는데 문제가 안 풀려. 아, 이게 이 중간에 논리 과정들이 있구나. 사고의 확장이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거고, 또 하나는 그냥 그것뿐만 아니라 이거를 계속 이어서 풀다 보니까 아, 이런 문제들은 이제 A면 G야. 이게 나올 수밖에 없어. 그 다음 조건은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면 이 과정을 다 건너뛰고 바로 건너뛰어서 문제를 빨리 풀 수 있게 숙달을 시킬 수 있어. 이게 가장 드리블의 중요한 목적인 거라고. 알겠지? 자, 이미 앞에서 다 얘기했어. 이제 막 다 얘기를 했지만 자, 몇 가지만 추가해 볼게. 학습 방법. 자, 결국 드리블의 가장 중요한 목적들 얘기했잖아. 우리는 일관된 논리로 숙달을 시키고자 함이야. 그리고 얘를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랑 꼭 드리블을 같이 해야 되는 몇 가지가 있어. 자, 첫 번째, 제대로 체크할 것. 자, 이제는 정말 실전이야. 실전 문제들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모의고사를 가기 전에 내가 이제 이 문제들이 익숙해져야 되고 숙련이 돼야 돼. 그리고 숙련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제대로 내가 아는 걸 버린다야. 아는 것만 버린다. 제대로 아는 것만 버린다. 그러니까 이런 거지. 선생님이 그동안에 너희 친구들이 왜 똑같은 시간을 들여서 어떤 친구들은 정말 잘 나오고 어떤 친구들은 안 나올까라는 거를 정말 많이 연구를 해봤어. 연구를 해봤는데 가장 큰 문제가 이거더라고. 내가 어떤 문제를 알고 어떤 문제를 모르는지 정확하게 판단이 안 돼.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맞고 틀리고 끝이야. 이게 끝이잖아. 대부분의 친구들은 그냥 맞다 틀리다 끝이야. 모든 문제집이. 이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 아니 왜냐면 자, 이제 드리블 풀면서 꼭 같이 연습할 내용들이야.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완벽하게 아는 문제만 동그라미야. 그리고 완벽하게 아는 문제의 정의는 뭐냐면 문제를 보자마자 아, 이 문장이니까 이거 얘기하는구나. 이거 얘기니까 이거 얘기하는구나. 개념들이 쭉쭉 떠오르고 아, 이거 쓰라는 거구나 라고 그 전략들이 떠오르고 그 전략 그대로 문제가 쭉쭉쭉쭉 술술 풀렸어. 그리고 시간 내에 빠르게 풀렸어. 그런 것만 동그라미야. 다시 자, 키워드로 정리해볼게. 자, 우리가 말하는 여기 동그라미는 문제를 보자마자야. 문제를 보자마자 전략들이 보여.
그리고 시간 내에 풀려. 시간 내에 풀려. 그런 문제만 우리는 동그라미 표시를 한다는 거야. 이런 문제만. 그리고 동그라미 표시를 한다는 얘기는 이제 그 문제는 더 이상 풀 필요가 없어. 하지만 선생님 수업은 한 번 들어보고 아, 나의 전략과 나의 방향이 맞았구나. 그런 문제는 동그라미. 그런데 맞았는데 약간 이런 게 있어. 선생님 수업 들었더니 좋아, 1번 풀이가 나의 풀이랑 똑같아. 근데 2번 풀이, 3번 풀이를 해줘. 그리고 2, 3번 풀이를 보니까 이거는 공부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런 문제는 다시 체크하는 거야. 알겠지? 다시 풀 문제. 그러니까 모든 나의 전략과 쌤의 전략이 완전 동일한 문제만 동그라미로 지어나갈 것. 그게 아니라 두 번째, 세모가 있어. 세모는 이런 거야. 문제를 보자마자 전략들이 떠오르지 않아. 우리 생각보다 그런 문제가 진짜 많아. 그래 이런 거지. 수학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끄적끄적끄적끄적 쭉 풀다 보니까 답이 나오는 문제가 정말 많아. 특히나 뭔가 내가 완벽하게 개념이 익혀지고 수학 실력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그런 문제가 정말 많을 거야. 전략해보지. 세모야. 맞았더라도 세모야. 또는 쌤의 풀이를 보니까 내가 공부해야 될 풀이가 충분히 있을 것 같아. 그치? 그러니까 쌤 풀이 보고. 쌤의 풀이를 보고 아, 나는 동그라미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내가 생각하지 못한 포인트들이 있고 공부할 포인트가 있어. 그런 문제는 전부 다 세모 체크야. 알겠지? 그리고 세 번째, T체크야. 전략이 짜여졌어. 쌤이랑 처음 생각한 구조가 똑같아. 나도 그렇게 풀었어. 하지만 너무 오래 걸렸어. 계산이 오래 걸렸든 아니면 뭔가 내가 풀이 과정들에서 뭔가 지우고 풀었든 뭔가 시간이 오래 걸린 문제. 이거는 시간 문제야. 시간이 오래 걸린 문제는 T체크를 하시고, 자, 우리의 표시는 4개야. 그리고 이 모든 4개가 점점 점점 동그라미로 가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당연히 내가 틀렸다는 얘기는 뭔가 실수로 틀린 문제도 있겠지만 그것들은 다 여기 안에 들어갈 거야. 그리고 실제로 틀린 문제라고 V체크한 거는 완벽하게 모르는 문제야. 완벽하게 모르는 문제를 바로 맞도록 만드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 그러니까 어렵다는 게 노력이 많이 들 거 아니야. 하지만 세모를 동그라미로 만들든 시간을 좀 더 빨리 걸리게 만들든 이거를 동그라미 만드는 거는 훨씬 더 수월하지. 그러니까 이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점점 지워질 문제가 돼야 되는 거야. 당연히 세모로 이 V가 1로 넘어간 게 아니라 V가 점점 점점 1로 넘어가고 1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완벽하게 내가 어디를 모르고 어디를 아는지가 점점 점점 구분이 될 거고, 이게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한 거지. 메타인지잖아. 내가 뭘 알고 뭐를 모르는지, 뭘 제대로 알고 있고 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떤 것들은 제대로 전략을 짜서 제대로 풀 수 있는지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 이게 숙련을 위한 가장 중요한 단계 1번이고, 그리고 당연히 이것들을 반복해야지.
이거 반복이야. 이것들을. 동그라미 반복할 필요가 없는 거야. 동그라미로 점점 지워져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뭔가 2회독, 3회독, 4회독 할 때 공부양이 그대로 가는 게 아니야. 그치? 2회독을 하면 줄어. 3회독 하잖아? 줄어. 동그라미는 이제 지울 거니까. 점점 완벽히 하는 문제는 지울 거니까. 이게 불안하지 않아도 돼. 내가 완벽히 아는 것만 동그라미를 칠 거니까. 알겠지? 점점 점점 줄어서 아, 이것만큼은, 드리블만큼은 완벽하게 숙달을 시키잖아? 선생님 정말 장담할 수 있어. 이거를 정말 80% 이상 완벽하게 숙달을 시키면 2등급은 문제없어. 1등급 충분히 가능해. 그러니까 너희가 그걸 목표로 삼고 여러 번 반복을 하시라고. 반복을 하고 어느 정도 내가 숙달이 된 이후에 문제를 많이 푸는 거야. 그때 N제를 풀든 모의고사를 풀든. 알겠지? 그리고 세 번째, 메타인지야. 너무 중요해. 그리고 메타인지를 하기 위해서 체크를 하는 거고, 그리고 메타인지를 하기 위해서 가장 마지막 우리 검토 훈련 이제 시작을 하자. 생각보다 애를 안 하더라고. 아, 물론 선생님도 검토하는 건 싫어했어. 근데 실전에서는 검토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모른 채로 내 풀이가 맞았는지 틀렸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잖아. 시험장에서는. 아니, 수능장에서 안 할 거야? 한 번에 풀 거야? 실수했는지 아닌지 모르고? 이게 무슨 도박이야. 그지? 검토도 훈련이 필요해. 그리고 그 처음 시작이야. 나중에 우리가 N제를 풀고 모의고사를 풀 때는 검토하는 훈련을 정말 많이 하겠지만 지금 드리블부터 조금은 시작했으면 좋겠고, 그 시작이 뭐냐면 이것부터만. 그다음 만약에 내가 문제를 풀었어. 1번 문제를 쭉 풀어 답을 냈어. 2번 문제 쭉 풀고 답을 냈어. 3번 문제를 쭉 풀고 답을 냈는데, 그런데 만약에 채점해봤더니 맞았고 맞았는데 틀렸어. 아니 그러면 답을 냈는데 틀렸으면 이유는 두 가지밖에 없는 거지. 내가 논리 과정에 뭔가 오류가 있거나 아니면 계산 과정을 뭔가 틀렸거나. 그러면 그 두 가지는 새로 풀어야 되는 거야? 아니지. 당연히 내가 뭔가 답을 냈는데 틀렸다는 얘기는 내가 왜 틀렸는지를 찾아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검토는 우리가 수능장에서 하든 아니면 모의고사 하든 그 검토가 아니야. 그 검토까지가 아니고 지금 처음 단계에서는 채점을 한 다음에 내 풀이를 보는 연습이야. 내 풀이에서 오류를 찾는 거야. 왜 틀렸는지. 오류 찾는 거야. 내 풀이를 자꾸 보는 연습을 하는 거야. 안 선생님 저는 글씨가 개판이어서 내 풀이를 못 보겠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야. 아, 수능장에 그럼 내 풀이를 안 볼 거냐고. 그 말이 안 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아는 문제는 맞도록 만들어줘야 돼. 그게 문풀의 가장 기본이야. 완벽하게 아는 문제를 점점점 늘려나가야 돼. 내가 왜 틀렸는지를 캐치할 수 있어야 돼. 샘플이랑 비교하면서 아, 여기서 내가 잘못했구나라고 캐치가 돼야 된다고. 그게 메타인지의 가장 기본이 돼.
자, 딱 세 가지겠어. 우리 드리블 학습하는 방법 꼭 같이 쓰면 하는 세 가지. 메타인지를 올리기 위해서 제대로 체크한다. 두 번째, 꼭 반복해서 숙달시킨다. 그 다음 세 번째가 검토하는 연습을 처음부터 시작한다. 내풀이를 보는 연습을 시작한다. 그러면 정말 내가 제대로 알면서 넘어갈 수 있고, 그리고 나중에 N제로 뭔가 새로운 문제를 풀었을 때 새롭게 안 보일 거야. 아, 배성민이 얘기했던 거, 아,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이 조건 나오면 이거, 이거 나오면 이거 라는 것들이 점점 점점 머리에 박힐 거라고. 이 박히는 과정에 무조건 있어야 그 다음부터는 양이 늘리는 거야. 양을 지금부터 늘리지 말고 무조건 드리블까지는 반복 숙달하는 훈련을 꼭 좀 했으면 좋겠어. 알겠지? 아, 이 보여줘야 되는데 넘어가 버렸어. 배성민의 드리블 누가 막을 건데? <laughs> 선생님도 뭐 별로 이런 밈을 좋아하질 않아. 뭐 아무래도 밈이 생기면서 항상 또 공격하는 사람도 생기니까 뭐 좋아하질 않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그만큼 좋아했던 강의고, 그리고 분명히 도움되는 강의라고 선생님 느끼고 있기 때문에 좋아하려고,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밀어주는데 응원해주는데 좋아하려고. 어제 우연히 선생님이 이제 주변을 이제 와이프랑 잠깐 뭐 장을 보러 갔다가 어떤 친구가 아는 체를 하더라고. 아, 선생님, 작년에 선생님 수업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1등급 받았습니다. 라면서 잠깐 대화를 했어. 뿌듯하지. 우리 그런 친구들이 1등급 받고 좋은 대학 갔다니까 진짜 뿌듯하고. 그리고 잠깐 대화 속에서도 그런 게 느껴졌어. 아, 내가 생각보다 너희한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구나. 좋은 것들을 줄 수 있구나. 그리고 그만큼 내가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라고 느꼈거든. 그런 의미에서 너희가 들어봤으면 좋겠어. 들어보고 충분히 좋은 강의가 될 테니까. 근데 그게 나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너희들이 꼭 같이 했으면 좋겠고. 그러니까 강의를 정말 많이 듣는다고 해서 너희 점수가 오르지 않아. 그냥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하고 있다고 착각하지 말자. 드리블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너희들을 숙련시키는 거고 숙달시키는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너희가 같이 해야 돼. 같이 제대로 제대로 공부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선생님은 장담하지만 어떤 강의보다 더 많은 걸 얻어갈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안다고 착각하고 뭐 내가 아는 건데 내가 풀었던 건데 라고 착각하면서 공부하지 말 것. 정말 겸손한 자세로 쌤 수업에서 어떤 걸 얻어갈 수 있을지 정말 유심히 자꾸 뜯어냈으면 좋겠어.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이거 내가 아는 거였는데 좀 더 명확하게, 이거 대충 아는 거였는데 내가 어설프게 아는 거였구나 라고 자꾸 느껴봤으면 좋겠어. 그러면 충분히 도움되는 강의가 될 테니까 준비 많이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좀 열심히 한번 들어봅시다.